다음 그림과 같은 도형에서 교점의 개수와 교선의 개수를 각각 구하시오. 자, 여러분 선생님 질문할게요. 교점이 뭐죠? 교점. 교점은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 그게 바로 뭐예요? 교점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먼저 1번 문제에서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긴 점이니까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러면 교점의 개수 6개 이렇게 썼어요. 자, 이제 그럼 나는 교선으로 가야 돼. 여러분, 교선이 뭐지? 교선은요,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우리는 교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얘 지금 평면 도형이잖아요. 그죠? 그럼 평면 도형은 요 하나의 평면에서 일어난 일인데 면과 면이 여기서 만날 수 있을까? 없어. 그래서 얘는 교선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교선은 없다. 자, 이번엔 두 번째 교점. 자, 봅시다. 그러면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죠. 8개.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교점이 8개. 자, 이번에는 뭐? 그치, 교선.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 자, 그럼 몇 개인가 볼게요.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자, 그래서 여기서 교선은 <clears throat> 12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이 그림을 보면서 교점의 개수와 교선의 개수를 우리가 각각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